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국수역 도보거리에 앞쪽에 보이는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자, 대리석으로 마감한 누가 봐도 딱 고급 주택, 누구나 반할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환경을 보시면 이쪽 앞쪽으로 도시면 자, 저희 주택에서 바라보는 조망인데요. 자, 조망은 끝내준다. 약간의 올라왔기 때문에 조망은 끝내준다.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앞쪽에 국수역이 구백 미터, 자, 도보 이용 가능하다. 그리고 서울 잠실역 기준 삼십오 킬로미터 거리에 자, 서울 출퇴근 가능한 최고급 전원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주차장 앞으로 벽면부터 해서 대리석으로 다 마감을 하셨는데요. 자, 고급 그 자체다. 자, 주차 벙커형 주차, 주차장 마련되어 있는데 이쪽에 지금 현재는 자재들이 있어 가지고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하다. 그리고 대문, 우리 집 웅장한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쪽 공간이 주차 공간 문이다. 안쪽에 자재들이 많으니까 오시는 분에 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주차하시고 이렇게 올라오시면 지금 현재 보시면은 벽면 올라오는 계단 옆으로 해서 보시면 전부 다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자, 들어오면서부터가 그냥 고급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거실에서 보는 뷰, 앞쪽으로 자전거 도로와 육 번 국도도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산세 조망까지 해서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이 아무래도 이제 정 남향이기 때문에 자, 일조량이라든지 채광은 더더욱 끝내준다. 자, 우리 집 한번 보시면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좌측 그리고 우측 해가지고 두 채를 이렇게 멋스럽게 고급스럽게 지어 놓으셨는데요. 자, 고급 자재 향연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잔디라든지 이렇게 작은 묘목 식재해 놓으셨는데 들어오시는 분이 조금만 적용하시면은 굉장히 예뻐지겠다. 이쪽 옆으로도 해서 굉장히 잘 가꿔진 주택이다. 자, 아무래도 이제 보시면은 주택 자체가 주택만으로도 그냥 고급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남향의 자, 일조량이라든지 이런 city view까지 해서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사십삼 평, 자, 도로지분 열다섯 평 포함이고요. 건평이 육십 평, 중요한 매매가가 구억 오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정원도 지금 현재 땅 모양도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급진 우리 주택 한 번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전실 공간 신발장 네 칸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좌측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공간 나오는데요. 자, 거실 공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넓다. 그리고 앞쪽으로 시스템 창호, 통창으로 보는 view, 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방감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는 우리 주택이 시월달, 이천이십삼 년 시월달 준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 집이다. 그래서 마무리, 마무리 작업들은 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 등 하나하나부터 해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뒤쪽으로 디귿자 형태의 주방 공간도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다. 그리고 이제 뒤쪽, 이쪽 문이 하나 있는데 뒤쪽으로 지금 현재 보일러실과 다용도 공간은 만들고 공사하고 계신다. 지금 현재 오시는 분은 오시면은 바로 볼 수 있는 공간이다. 자, 굉장히 주택 밖에서 봤을 때도 고급스럽지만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널찍널찍하면서 고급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 층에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이 안방, 안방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요. 자, 이쪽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시스템 창호, 넓은 창호로 통창으로 해 놓으셨는데, 자, view는 끝내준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데크, 주택 앞쪽으로 오시면 데크가 석재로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들 활용 잘 하셔서 쏘는 공간이라든지 다니는 공간들 만드시면 굉장히 좋겠다. 자, 이쪽이 안방 욕실 공간, 안방 욕실 공간도 널찍하다. 우리 집 널찍널찍하면서도 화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해서 이렇게 작은 작은 욕실 공간이 하나 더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옆쪽으로도 지금 이제 무드등들 달아 놓으셨는데, 불들 들어오는데 센서로 해서 불들 들어오는데 고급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먼저 이 층 욕실 공간, 욕실 공간 널찍하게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도 일 층에서도 그랬지만 이 층 거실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 해서 테라스, 테라스 공간까지 자, 뒤쪽으로 보시면, 자, 방 하나의 공간, 이쪽에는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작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뒤쪽으로 작은 붙박이장까지. 그리고 그 옆으로 오시면 마지막 방 하나의 공간까지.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쪽 방, 방 하나의 공간까지. 굉장히 널찍 널찍하다. 그리고 방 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이 거실 공간, 이쪽 공간을 활용 잘 하셔서 방으로 쓰시던가, 그렇지 않으면 뭐 주방 공간을 하나 더 만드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사십삼 평, 건평 육십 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구억 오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자, 국수 역세권에 단단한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